윈도우 11에서는 작업 표시줄에서 실행 중인 아이콘의 그룹화 해제가 불가능했었는데 작년에 빌드가 업데이트되면서 그룹화 해제 기능이 다시 추가되었습니다. 작업 표시줄 아이콘 그룹화 해제를 하려면 작업 표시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작업 표시줄 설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작업 표시줄 동작 메뉴를 클릭 후 스크롤을 내려서 듀얼 모니터라면 작업 표시줄 단추 합치기 및 다른 작업 표시줄의 레이블 숨기기 옵션을 항상에서 안함으로 변경을 하시면 이렇게 그룹화되어 있던 작업 표시줄의 아이콘이 그룹 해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그룹화 해제가 되면 아이콘 옆에 제목까지 나와서 작업 표시줄 공간을 다 차지해버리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윈도우 11에서는 기본적으로 그룹화를 해제했을 때 아이콘을 숨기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별도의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윈드호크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작업 표시줄에 그룹화를 해제했을 때 아이콘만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윈드호크 프로그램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정보 링크에 접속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윈드호크 다운로드 사이트에 접속 후 파랑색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윈드호크 설치 파일을 컴퓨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 후 언어 선택 팝업 창이 뜨면 한국어를 선택하시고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표준 설치 권장이라고 되어 있는 옵션을 선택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 사용자 계정 컨트롤 팝업 창이 뜨면 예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설치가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부터 다음 버튼만 클릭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설치 완료 후 마침 버튼을 클릭하면 윈드호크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그 다음 윈도우 11에 작업 표시줄의 그룹화 해제 시 현재 실행 중인 프로그램의 아이콘 오른쪽에 위치한 이름을 제거하려면 윈드호크 프로그램에서 탐색 또는 다른 모드로 탐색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 Disable Grouping on the Taskbar 모드를 찾아서 세부 정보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설치 버튼을 클릭 후 설치 팝업 창이 나타나면 위험을 감수하고 설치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해당 모드가 설치가 되고 설치 완료 후 설정 탭을 클릭하신 다음 스크롤을 내려서 Pinned Item Mode 항목 아래에 콤보 박스를 클릭하시면 세 가지 옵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각 옵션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Running Item Replace Pinned Items 옵션은 작업 표시줄에 이렇게 고정된 아이콘이 있을 때 해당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고정된 아이콘이 실행 중인 아이콘으로 교체가 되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즉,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별도의 아이콘이 추가되지 않고 기존의 고정된 아이콘이 바로 실행된 창의 아이콘으로 변경이 됩니다. 실행 중인 아이콘을 종료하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옵션은 작업 표시줄 공간을 절약하고 간결함을 유지하는 데 적합합니다. 두 번째로 Pinned Item Remain in Place 옵션을 선택 후 설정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작업 표시줄에 고정된 아이콘으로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 이 아이콘은 위치는 그대로 유지되고 별도로 실행 중인 아이콘이 고정 아이콘 옆에 추가가 됩니다. 이때 작업 표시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작업 표시줄 설정 메뉴를 클릭하신 다음 작업 표시줄 동작 버튼을 클릭 후 작업 표시줄 단추 합치기 및 레이블 숨기기 옵션을 항상으로 설정을 해 놓으시면 같은 프로그램을 여러 개를 실행을 해도 아이콘이 그룹화가 되지 않고 개별 아이콘으로 표시가 되며 아이콘 오른쪽에 해당 프로그램의 이름이 제거되었기 때문에 좀 더 넓은 공간에 작업 표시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된 아이콘과 실행 중인 아이콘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별도로 나타나기 때문에 같은 프로그램을 다시 실행할 때 작업 표시줄에서 좀 더 편하게 프로그램을 연속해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Pinned Items Remain in Place Group Running Instance 옵션을 선택 후 설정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보면 고정된 아이콘은 항상 제자리를 유지하고요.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해당 프로그램의 실행 중인 창들이 하나의 아이콘으로 묶여서 그룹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 옵션은 하나의 프로그램에 대해 여러 창을 열 때 특히 유용하며 여러 창을 열더라도 작업 표시줄의 공간을 최소화하면서 그룹으로 관리하기 편리합니다. 저처럼 그룹화를 해제하고 사용하는 게 편하신 분들은 두 번째 옵션을 선택을 해주시면 좀 더 편리하게 프로그램을 연속으로 실행을 해도 이렇게 그룹화가 되지 않고 별도의 아이콘이 생성되어 같은 프로그램이라도 별도의 작업이 수행되고 있다면 효과적으로 각 진행 중인 작업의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 프로그램들을 동시에 여러 개를 실행을 했을 때 실행된 순서대로 작업 표시줄에 아이콘이 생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아래쪽에 Place Under Group Item Together 옵션을 활성화를 하면 프로그램을 여러 개를 실행했을 때 실행 중인 창을 작업 표시줄에서 서로 인접하게 정렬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서로 같은 프로그램의 창들이 자동으로 함께 묶여서 정렬이 되지만 그룹화는 되지 않는 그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윈도우 9 프로그램의 Disable Grouping on the Taskbar 모드를 활용해서 작업 표시줄 그룹 해제 시 프로그램의 이름을 제거하고 해당 프로그램의 아이콘만 화면에 표시를 한다거나 같은 프로그램은 해당 프로그램끼리 묶어서 정렬을 하는 등의 다양한 작업 표시줄 아이콘 관련 기능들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